안녕하세요. 최용훈입니다. 30여 년간의 공직 생활을 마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 특징을 짧게 말씀드리자면 식품위생 관련 지식과 경험뿐 아니라 빅데이터나 AI 관련 기술과 노하우를 겸비했습니다. 양쪽 분야의 사람들과 제대로 소통할 수 있는 전문가입니다. 식품업체의 디지털화와 성장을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1980년대에는 학생이었습니다. 대학은 화학과를 나왔고 대학원에서는 물리화학을 전공했습니다. 1990년 보사부 인천검역소에 입사한 후 주로 식품 관련 시험 분석 업무를 했습니다. 2000년대부터는 수입식품 통관검사 및 식품업체 관리감독, HACCP 등 주로 식품 안전 및 위생에 대한 업무를 했었고 또한 식품용 기구용 기포장의 기준 규격 등을 관리했습니다. 2018년부터는 수입식품 검사와 관련된 전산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AI 기법을 적용해 수입식품의 부적합 가능성을 예측했으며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위생증명서 등의 공유 플랫폼을 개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규 인력과 예산을 확보했고 출연 연구 예산과 조직을 신설하기도 했습니다. 빅데이터나 AI를 제대로 공부하고 싶어서 뒤늦은 나이지만 관련 박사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현재는 아직 수료 상태이지만 학위 받는 그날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열심히 공부할 겁니다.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